아, 제주야 친구야 제칠입니다. 아, 어제 백록담 갔다가 집에서 살짝 쉴 겸 광치기 해변으로 나왔습니다. 목도 좀 걸으면서 풀고요. 지금 이 광치기 해변은 저는 영상도 많이 올렸지만은 걷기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보이시죠? 저 멀리 식산봉도 아, 살짝 보이네요. 그리고 저기 음, 성산리 마을이 이렇게 또 보이죠? 그 다음에 그 옆에 에, 성산 일출봉이 보입니다. 물 색깔 진짜 아름답죠? 아, 정말 아름답습니다. 에, 그래서 걷다가 하도 아름답기에 이와 같이 찍어봤습니다. 저기는 뭐 섭지코지죠. 섭지코지. 에, 이렇게 걷게 되어 있습니다. 길이 걷기가 매우 좋습니다. 아, 여기는 뭐 섭지코지, 성산일출봉, 저 우도가 보이죠? 우도. 우도. 예. 예, 그래가지고 여기는 뭐 주위에 볼거리가 참 많습니다. 아, 물이 제가 한번 뭐 삼 년째 지금 살고 있지만 이렇게 물이 아름다운 물 색깔을 본 적은 어, 별로 없는데 오늘 진짜 색깔 좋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제주 도민을 무게 살, 살린다는 성산 일출봉 멋지죠? 저기 에, 동굴 진지가 보이는데 저 일지가 판 동굴 진지입니다. 열여덟 개가 있다고 그러죠. 열여덟 개가 있습니다. 아, 진짜 물 색깔 진짜 진짜 맑, 맑습니다. 네, 지금 이제 저쪽에 광치기 해변 안변이 안반이 나오는데 오늘은 물에 좀 잠겼네요. 저기도 드러나면은 진짜 아름답습니다. 저기 보려면은 뭐 때를 맞춰 와야 되죠. 아, 요즘 보니까 뭐 한 열두 시, 열한 시, 열두 시, 열 시 뭐 요, 요즘 시간대에 해가지고 잘 보이던데 그리고 많이 찼습니다. 물이. 잘 맞춰 와야 되고요. 아, 물 색깔이 정말 아름답습니다. 좀 더 키워볼까요? 색깔 보이시죠?
아름다운 물 색깔입니다. 우도 그것이 보입니다. 제주도 날씨가 맑아서 그런지 아주 좋습니다. 바람은 참 많이 붑니다. 여기 이 지역이 이제 광야라 그래가지고 막, 막힌 데가 없어서 그래가지고 그런지 바람은 막 굉장히 많이 부는 곳입니다. 자, 오월 십육일 오늘 막 광치기 해변 걷다가 물 색깔이 좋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